안녕하십니까, 올라주식입니다. 올라. 아, 주주님들 오늘도 익절하셨습니까? 아이! 예, 으이! 오늘 장이 좋았죠. 예, 오늘 뭐 지수 한번 체크해보고 가면은 코스피는 일 점 팔팔 퍼센트 상승해서 삼천십삼 포인트에서 마무리 졌습니다. 삼천십삼 포인트. 아, 그래도 다시 삼천 포인트 위로 회복을 시켜줬고, 어제 떨어진 요 음봉보다 예, 위에서 마무리를 해줬어요. 그래서 오늘이 아마 옵션 만기일인가 그랬을 텐데 약간 하락을 조금 걱정하긴 했었는데 생각보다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양봉 하나만 더 나와주면은 내일 아주 깔끔한 모습, 좋은 모습이 나올 것 같아요. 코스닥 같은 경우 코스닥도 아주 야무지게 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구백팔 포인트 마무리 졌습니다. 다시 구백 포인트 위로 올라와줬고, 아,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일단은 이 양봉을 몸통은 잡아먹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꼬리까지 잡아먹어서 한 십, 십오 포인트, 한 십삼 포인트 요 정도에서 마무리해줬으면은 진짜 야무졌겠죠. 네. 뭐 얘도 나쁘지 않은 흐름입니다. 얘도 내일 뭐 욕심이겠지만 뭐 한 이십오 포인트까지만 올라주면은 그러면은 한 이 퍼센트 더 올라야 되네요. 예. 오늘과 같은 상승이 한 번 더 나와주면은, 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볼 종목은 일단은 무조건 이트론입니다. 무조건 이트론. 이트론 보고 가야죠. 예, 제가 구조 요청을 보내놨는데 그나마 다행이었던 게 아침에 시겁했습니다. 진짜 이거 육백팔십 대로 떨어지길래 진짜 시겁하고 아, 손절해야 되나 계속 보고 있었는데 요 꼬리 달리는 거 보고, 예, 요 꼬리, 요 꼬리 달리는 거 보고 어? 이거는 약간 페이크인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버티고 다시 내려오길래 여기서 완전히 저점을 깼으면은, 어, 손절하려고 했지만 야무지게 상승해주는 모습. 예. 여기서, 여기서 솔직히 한 번 더 올라갔으면은 일 파, 이 파, 삼 파 야무졌을 텐데 조금 흘렀습니다. 예, 그게 조금 아쉽고, 어, 지금 차트 흐름은 굉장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자리 지켜주면서. 예. 제가 칠백십 원인가 칠백오 원 정도 이탈하면 손절이라 그랬는데 종가에서 칠백삼십육 원 잘 지켜줬습니다. 뭐 이아이디나 이화전기 아마 대부분 비슷할 거예요. 이아이디. 이아이디도 보면은 예, 거의 일 퍼센트 상승해서 거의 약 보합으로 마무리했고, 이화전기도 얘는 하락이지만 그래도 약보합, 이 정도면은 뭐 크게 떨어지지 않은 그림이라서 아직까지 제 생각은 대장은 이트론 같습니다. 아, 다음 볼 종목은 뭐냐? 음, 다날입니다. 다날. 다날 오늘 아주 큰 상승세 나왔어요.
어, 다날을 어떻게 거래하시면 좋겠냐면, 제가 업비트 까신 다음에 페이코인 즐겨찾기 해놓고 시세 계속 확인하세요. 걔가 오르면 얘 무조건 오릅니다. 예, 둘이 완전 커플링이기 때문에 어, 얘는 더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일, 오늘 페이코인 오르는 상태 보고 내일 아침 시초가에 단타 치러 들어가도 나쁘지 않아 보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다날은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음, 베스트는, 내일의 베스트는 구천오백 원 위에서 딱 갭 띄워주고 시작하면은 어, 야무진 그림 한번 나올 것 같죠. 파동도 좋으니까. 그리고 팜스토리입니다. 팜스토리, 어, 어느 분 댓글 중에 어, 팜스토리 오늘 시초가에 단타 쳐도 될까요? 라고 물어봐 주신 분이 계신데, 제가 아침에 어, 시초가, 시가가 어디서 시작하는지랑 흐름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성급하게 들어가지 말라고 일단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오늘 아침보다 많이 빠진 모습 보여줬고요. 분봉으로 보면은 아침이 최고가였어요. 네, 그리고 계속 흘러서 어, 회복하지 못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음, 오히려 근데 이제는 한 번 더 내려와 주면은 기회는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 천구백오십 원 정도 요 부분에서, 그 전에 제가 한번 분석해 드렸을 때 요 부분이라고, 이 부분에서 잡으면 말씀드린, 잡으면 된다고 얘기했었는데 딱 그 위에 상층 부분까지만 찍고 바로 올랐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한번 흐른다면은 어, 천구백오십 이 정도까지 내려올 수, 많이 흐르면 다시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는데 어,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러면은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을 것 같고, 제일 베스트는 네, 여기까지 줬다가 이렇게 가면은, 아니, 한 번에 가든지, 요게 제일 베스트 그림인 것 같습니다. 어, 팜스토리 봤고요. 아이에이가 오늘 어, 십팔 점 십오 퍼센트 네, 상승했어요. 얘는, 얘도 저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었어요. 이렇게 삼파 주고 조금 더 오를 수는 있다. 그런데 하락을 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제가 그림 그려놨죠. 여기서 조금 더 오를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었어요. 한번 작은 파동이 한 번 더 나오고, 그리고 지금 약 거진 한 달, 한 달 되려나? 네, 한 달 좀 안 되게 이렇게 흘렀습니다. 그리고 오늘 반등을 줬는데, 아, 이 반등이 요게 오늘의 시가, 오늘의 시가를 무조건 지켜줘야 된다. 앞으로 흐름이 어떻게 되든 이 시가를 깨는 순간에 얘는 진짜 나락으로 갑니다. 어디까지 빠질지 모릅니다. 뭐 일 차적으로는 천백 원, 그 아래로는 지금 구백 원 이렇게까지도 내려올 수 있으니까 네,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매매를 한다면은 네, 천삼백삼십 원 정도 오늘 시가가 예, 천삼백사십오 원 여기 무조건 지켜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는 자연과 환경 한번 보겠습니다. 자연과 환경. 어, 자연과 환경이 이거 아마 정치 테마주로 묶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음, 매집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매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일, 여기서 일 파 주고 이 파 나오고 여기서 삼각수렴을 하다가 떨어졌어요. 떨구고 이런 꼬리 달린 봉이 여기 굉장히 많아요. 지금 작은 것들도 많고 큰 것들도 많고, 얘는 저 같으면은 어, 네, 지금 오히려 매수 포인트라고 생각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천사백 원 정도. 그래서 매집을 하고, 일단은 박스가 지금 여기잖아요. 천삼백삼십 원. 천삼백삼십 원에 계속 지지를 받던 모습들이 나오, 나옵니다. 네, 지지를 받다가 여기서는 한번 뺐어요. 뭐 개미털기일 수도 있고 뭐 어떤 의도로 뺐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 번은 뺐었는데, 네, 요 구간 오면은 충분히 매집 가능할 것 같은데, 네, 얘는 진짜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한번 봐야겠네요. 근데 그냥 빠질 것 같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차트를 돌린 게 눈에 보이시잖아요. 어, 뭐 대략 요런 차트였습니다. 흐름이 한 요 정도 됐어요. 근데 지금 여기가 일월, 이천이십 년 일월에 한번 차트를 바꿔줬고, 여기서 거래량 실리면서 여기서 음, 양봉으로 한번 바꿔줬고 상승 파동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계속 흐르고 있는데 여기서 끝날 것 같지 않아요. 예, 여기서 절대 끝날 것 같지 않고, 모아가면은 이렇게 튈 때 팔면 될 것 같아요. 튈 때 팔던지 뭐 좀 최소로 그냥 전고점 맞았던 데 보면은 한 천오백 원? 예, 천오백 원 정도? 뭐 여기서 한번 털고, 그리고 요 정도 한 천육백 원에서 털고, 뭐 백 원 단위로 털어주면 되겠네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뭐 크게 지수가 빠지지 않고 나쁘지 않던 장이었던 것 같고, 아, 이제 내일이 금요일인데, 아, 저 금요일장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금요일은 오전에만 잠깐 단타 거래하고 오후에는 그냥 내버려 두는 스타일인데, 내일은 좀 장이 좋았으면 좋겠네요. 왜냐면은 장이 좋아야 요 차트가 또 이쁘게 완성이 되기 때문에 상승을 해서 요 고점, 요거 이백, 음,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구백이십오, 그 다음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아니, 너무 욕심인가 이거?
네, 한 삼천칠십 이 정도 안착해주면 어, 나쁘지 않아 보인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항상 익절하시고, 예, 이트론 오늘, 어, 혹시나 손절하신 분들 있으면은, 아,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 또 좋은 기회가 있을 겁니다. 예, 구독, 좋아요, 떡상 가보자. 올라!